오늘은 주먹구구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. 저한테 이제 꽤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것이, 아이들이 그렇게 뭐 어, 지능이 높기 때문에 지적 잠재력이 크다고 말을 하는데 잘 모르겠다. 어, 얘가 특별히 그렇게 우수한지 잘 모르겠다. 오히려 그냥 좀 어, 말을 빨리 시작했다라든지 뭐 문자를 빨리 터득해 가지고 어, 꽤 책을 어렸을 때부터 읽었던 이것들은 좀 흔히 나타나는 어, 현상이거든요. 그리고 뭐 대개의 경우는 이제 수에 대한 관심이 빠른 편이에요. 그래서 어떤 아이는 뭐 어, 더하기 빼기 두 자리 세 자리 뭐 이런 것들 아주 쉽게 하기 시작해 가지고 어, 숫자도 굉장히 빠르네요. 수 감각이 좋네요. 뭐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견되기도 합니다. 근데 그게 우리 아이만 그렇지 않거든요. 요새 애들 다 그렇거든요. 이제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. 그거를 이제 조금 이게 평가를 좀 객관적으로 한달까, 아니면 조금 구조적으로 하게 되면 뭐 다 그렇죠가 아니에요. <laughs> 다 그렇죠가 아니, 아닙니다. 실제로 수감각이 상당히 빠르게 확장되는 아이들이 있긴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어떤 애는 이제 숫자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. 뭐 숫자를 싫어해요. 연산하는 거 무척 싫어해요. 그런 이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. 그래서 이 아이가 그런 지적 잠재력이 있다는 것과 수학, 특히 연산을 잘하는 것들을 연관시켜서 제대로 평가해 볼 필요가 있긴 한데, 그거는 이제 저같이 이제 뭐 수학을 전공한 사람들이든지 아니면 관련된 업종에 있어 가지고 어, 수학을 뭐 불특정 다수들을 뭐 가르쳐 본다든지 이런 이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평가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기준들이 다 생기겠죠. 근데 이제 일반적인 이제 학부모 입장에선 내 아이가 이제 하는 것을 보고 혹은 주변의 아이들이 하는 것을 보고 이렇게 얼핏 얼핏 봐가지고서는 잘 모르겠단 말이죠. 그래서 별로 우수해 보이지 않아요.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자꾸 학습지 수학 이런 것들을 시키는 경향들이 생겨요. 경쟁적으로 혹은 강압적으로, 뭐 아니면 뭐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지, 이것도 안 하면 되겠어? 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 제가 이제 억지로 시키는 수학 연산 프로그램은 결코 좋지 못하다. 그래서 이제 오 분 미니 퀴즈 대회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, 이게 실제로 몇몇 분들이 해봤는데 그것도 잘 안 돼요. 뭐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주먹구구라는 그 재밌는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한 꼭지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들이 분명히 그런 잠재력이 있고요. 그리고 수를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됩니다. 수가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왜냐면 일상생활에 숫자가 너무 많이 깔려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뭐 정말 후진국, 뭐 아니, 개발도상국, 아니면 굉장히 사회적 인프라가 열악한, 정말 어 그냥 사바나의 어떤 동물처럼 살고 있다, 뭐 그런 데도 없겠지만, 정말 토담집에서 어 마시는 식수도 뭐 사실은 구하기 어렵다, 뭐 그런 굉장히 열악한 지역에 살지 않는 이상 대부분의 이제 그 인구들이 이제 도시 생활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조금만 사람들이 모인 도시에 가면 숫자들은 흔히 발견되는 거거든요. 숫자가 어 사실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 이게 밀집된 어떤 주거 환경에서 하게 되면 일단은 뭐 주소, 아파트 동수, 호수, 뭐 비밀번호, 뭐 등등. 그다음에 도로도 전부 이제 숫자가 다 붙어 있고 말이죠. 그리고 뭐 교통수단, 뭐 지하철이든 버스든 뭐 이런 곳에서도 다 숫자가 붙어 있지 않습니까? 뭐 시내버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몇 번 버스, 몇 번 버스 얘기하지 않, 않습니까? 그러니까 숫자를 가지고 뭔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어, 교환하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숫자가 온 사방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글자보다는 숫자를 익히는 게 훨씬 빠를 수밖에 없어요. 자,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새로운 외국어를 배운다 할 적에도 제일 먼저 뭘 배우겠어요? 뭐 인사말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사실 숫자부터 배우죠. 영어 일, 이, 삼, 사, 오, 뭐 이런 숫자부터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뭐 독일어 뭐 eins, zwei, drei 뭐 어쩌고 저쩌고, 뭐, 뭐 스페인어 uno, dos, tres 뭐 이렇게 배우잖아요. 숫자가 제일 중요하다. 그리고 제일 쉽다. 제일 흔히 만나는 것이다. 자, 그래서 숫자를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됩니다. 그럼 아이들이 숫자를 가지고 노는 놀이를 할 적에 이거 잘 받아주기만 하면요, 숫자에 대해서 가르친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아주 자연스럽게 숫자를 좋아하고 숫자 놀이를 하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꼭 비교를 자꾸 하니까 <laughs> 자, 더하기 해봐. <laughs> 두 자리, 세 자리, 그리고 빨리 해봐. 어? 자, 우리가 소위 학습지 수학이라는 건 별거 아니죠. 한 페이지에요. 한 다섯, 열다섯 개, 스무 개 정도의 연산을 잔뜩 해가지고 하루에 세 페이지, 네 페이지, 한 오십육 문제, 육십 문제 풀게 만드는 거예요. 그거를 이제 계속 시키면, 어, 숫자, 수학을 잘하게 될 것이다. 그런 마음을 가지고 누구나 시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그게 그렇게 굉장히 많은 단순 연산을 반복적으로 시키는 거에 대해서 이 고지능자 아이들이 되게 거부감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걸 피하면서 하라는 차원에서 제가 오 분 미니 퀴즈 대회를 여러 차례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, 제가 만나는 그 상담하는 분마다 그런 자료를 만들어서 드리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언젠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구몬이라는 그 일본에 은퇴하신 수학 아마 중고등학교 선생님 같은데, 뭐 그, 그분의 구몬 수학이 이제 한국에 와서는 이제 학습지 수학으로 변질됐어요. 오히려 이제 구몬은 이제 미국에 가서 소위 구몬 아카데미라는 형태로 상당히 발달돼 있어서 그게 미국 전역에 캐나다까지 포함해가지고 구몬 아카데미가 뭐 몇천 개가 전국에 깔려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구몬 수학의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장점은 그쪽에 가서 꽃폈고 <laughs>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학습지 수학으로 변질이 되었고, 일본에서는 오히려 그게 별로 인기가 없는지 그렇게 구몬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잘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. 초창기에는 뭐 그게 꽤 인기를 얻었던 것 같은데, 근데 구몬 수학의 사실 핵심은 눈높이 수학이라고 얘기했죠. 말하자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아이의 시선으로 쫙 내려가서 아이들을 숫자 개념을 확장시켜 가지고 재밌게 그 자신감 있게 이렇게 키워주는 게 구몬 수학의 핵심인데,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른 차원에서 얘기해 볼게요. 사다리 수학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. 여러분들은 아이들이 더하기 빼기하고 곱하기 하는 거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시지만, 더하기 빼기에서 곱하기로 올라가는 건 꽤 큰 이제 차원의 확장이 되는 것이란 말이죠. 자, 그래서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하는 게 구구단 외우기잖아요. 사실은 구구단 외우기는 나누기 할 때 필요한 겁니다. 어, 곱하기는 그냥 더하기의 연속적인 같은 수를 자꾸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손가락으로 하는 수학으로도 사실은 그 개념이 확장될 수 있고요. 요게 이제 적당한 속도, 그야말로 이제 구몬 선-, 선생님이 얘기하는 눈높이를 잘 맞춰서 하게 하면 사실 어렵지 않게 아이들이 곱하기, 소위 구구단까지 잘 갈 수 있다. 이게 학교 수학으로 보면 사실은 <laughs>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과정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미취학, 심지어 만 삼 세, 사 세 애들 데리고 구구단을 가르쳐야 되고 막 외우게 시키고, 이건 사실은 마음이 성급해서 그렇지 정상적인 커리큘럼보다는 훨씬 사실 앞선 개념이긴 합니다. 근데 왜 자꾸 그런 현상이 일어나냐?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기억에도 뭐 구구단 했던 게 수학 공부의 처음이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러면 이것부터 해봐, 이런 걸 시킨단 말이에요. 자, 근데 그게 아이의 눈높이에서는, 아이의 수준에서는 어? 나는 숫자 놀이하고 재밌게 하는데 어, 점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숫자를 곱하라고, 특히 육 단, 칠 단이 어렵거든요. <laughs> 육 단, 칠 단이 어렵기 때문에 아, 그걸 외워라. 어, 그 쉽게 얘기하는 거죠, 어른들이. 근데 수학을 외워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물론 외우면 편리합니다. 계산 속도가 빨라지고요. 그리고 다른 애가 더 빨리 하면 내가 잘한다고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, 물론 외워라 해서 아이가 뭐 군소리 없이 재밌게 노래하듯이 외운다. 거기에 성공하면 사실 성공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뭐 잘 가르치시는 어머니, 뭐 잘 가르치시는 선생님들은 뭐 막 노래까지 만들어 가지고 구구단을 친숙하게 만들어 가지고 <laughs> 잘 하는데, 그게 어설프게 잘못해 가지고 이게 부작용이 나면요, 아, 안 해!
어, 머리 아파, 시키지 마, 이런 식으로 되면요, 그거를 아이가 이제 그런 거부감을 내려놓고 숫자를 원래대로 <laughs> 재밌게 느껴가지고 확장하는 것으로 다시 재기를 찾으려면요, 이 미로를 헤매는 것처럼, 아니면 아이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거칠어지는, 안 되겠다, 어, 역시 엄마 아빠가 가르친 거 안 돼, 전문가 선생님한테 맡겨야 돼. 그래서 과외를 붙이거나 학원에 던져버리게 되는 이제 이런 악순환으로 연결되는 겁니다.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사실은 잘 접근해서 재밌게 접근해서 부담감 없이 접근해서 아이가 가지고 있는 숫자에 대한 호감, 즐거움, 자신감 이런 것들을 잘 이제 유도해주면 무난하게 구구단전은 훌쩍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얘가 이제 그거 관심도 없고 혹은 자기도 아, 구구단 정도는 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 했을 때 주먹구구가 사실은 나왔던 겁니다. 근데 주먹구구 하면 우리가 뭘로 알고 있어요? 아, 이거 엉터리 방터리로, 어? 엄밀한 숫자적인 거 없이 아마 대충 뭐 하는 것을 주먹구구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. 주먹구구는 조상들이 고 구구단을 가르치고 싶은데 애들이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까지 쉬워요. 재밌는 게요, 오, 사 단보다 오 단이 더 쉬워. 왜 그래요? <laughs> 우리가 십진수를 쓰기 때문에 그래요. 오 단은요, 오하고 영이 교차로 나타나요. 그죠? 이, 오, 십, 오, 삼, 십오, 오, 사, 이십. 그렇죠? 오씩 뛰니까, 어, 다음엔 또 영이 나오면서 숫자가 간단해지잖아요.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 단은 쉬워요. 뭐, 그러니까, 고, 일, 이, 삼, 사, 뭐 일 단이라는 건 뭐 있지도 않지만, 자, 이, 삼, 사, 오 단 중에서 이 단이 물론 제일 쉽고, 그 다음엔 오 단이 쉽고, <laughs> 그 다음에 삼 단이 쉽고, 사 단이 제일 어려워. 하지만 그런 정도에서 막힌 애들은 거의 없습니다. 문제는 이제 육 단, 칠 단, 팔 단이 어려워요. 구 단은 오히려 또 쉬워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구 단은. 그 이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구 단에서 아주 특이한 규칙을 발견한단 말이에요. 그죠? 어? 일의 자리는 구, 팔, 칠, 육, 오 이렇게 하나씩 줄고, <laughs> 십의 자리는 일, 이, 삼, 사, 오 하나씩 늘고, 그래서 합치면 구가 되거든요. <laughs> 그런 규칙을 어른들은 그게 뭐 대수인가? 어린아이들의 입장에서 이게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구 단은 또 쉬워집니다. 따라서 육, 칠, 팔 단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육, 칠, 팔 단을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조상들이 개발한 것이 주먹구구다. 그래서 제가 주먹구구를 알려드릴게요. 주먹구구는요, 일단은 손가락으로 열을 세는 카운팅을 해야 돼요.
자, 이게 문화권마다 다릅니다. 보통은 이제 이렇게 일, 이, 삼 이게 좀 흔하지만, 자, 우리는 그렇게 안 세죠. <laughs> 이렇게 하면 엄지손가락부터 하나 이렇게 세는 거예요. 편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래서 주먹 쥔 게 다섯이 됩니다. 자, 요게 기본이에요. 그 다음에 여섯 할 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하면 사로 돌아가는 거예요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이었잖아요. 그죠? 넷이었는데 여섯 할 때 이렇게 보면 사하고 육하고 헷갈리잖아요. 그죠? 물론 이제 차례되는 사람이야 상관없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죠. 하지만 이것을 수신호로 생각하면 그렇게 세면 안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주먹이 다섯이면 여섯은 거꾸로 다시 엄지를 펴야 돼요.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엄지가 펴졌다는 것은 오보다 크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런 구분이 되죠. 그죠? 하나 할 적에는 일단 엄지가 딱 꺾이고 들어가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는 엄지가 다 접혀져 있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육은 엄지를 딱 피니까 이게 육이 되는 겁니다. 칠, 팔. 자, 구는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아, 재주가 되는 사람은 이렇게 해보세요. <laughs> 사실 엄지손가락만 꼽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약지, 약지를 굽히고 이렇게 구가 <laughs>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된 구가 사실은 한자의 구자하고 비슷합니다. 그리고, 어, 로마 숫자 구하고도 조금 비슷한, 음, 특징이 나타나요. 요게 구입니다. 자, 그리고 손을 다 피면 열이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럼 하나의 손가락, 두 손을 쓰지 않고 하나의 손가락으로 일에서부터 아홉, 열까지 셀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자, 두 손을 가지고 육을 만들어 봤다고 합시다. 육, 육이 삼십육이죠. 육, 육이 삼십육이 됩니다. 자, 주먹구구는 이런 거예요. 자, 이렇게 딱 펴진 손가락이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. 요게 십입니다. 그럼 이십이죠. 그 다음에 접은 손가락 네 개씩이죠. 사, 사, 십육이에요. 사 단까지는 애들이 익혔다고 생각한 거죠. 사 단까지는 쉽게, 혹은 오 단까지는 쉽게 익혔기 때문에 사, 사, 십육은 금방 생각나요. 그러면 펴진 손가락 하나하나는 이십이고요. 접힌 손가락 네 개, 네 개에서 십육은 합하면 됩니다. 그럼 이십과 십육을 합하면 삼십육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육 단이 시작됩니다. 자, 육, 칠, 사십이죠. 그럼 펴진 손가락이 세 개죠? 삼십이에요. 접힌 손가락은 네 개, 세 개, 사, 삼, 십입니다. 삼십과 십일을 더하면 사십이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육, 팔, 사십팔이죠. 자, 그러면, 어, 펴진 손가락 네 개는 사십입니다. 접힌 손가락 네 개와 두 개는 사, 이, 팔이에요. 그래서 사십팔이 돼요.
자, 육, 구, 오십사죠. 육, 구, 오십사. 그럼 펴진 손가락은 이쪽에 네 개, 이쪽에 하나, 오십이고 하나, 넷이니까 접힌 손가락은 사를 만든 게 오십사가 됩니다. 근데 뭐 육 단에서도 육, 이십이, 육, 삼, 십팔, 육, 사, 이십사, 육, 오, 삼십까지는 아, 이 손가락 구구단이 필요 없죠. 하지만 육 이상의 수들, 말하자면 육 곱하기 육부터 시작해서, 어, 구 곱하기 구까지 그 제일 어려운 박스에 있는 숫자를 해결하는 것이 주먹 구구단입니다. 그래서 주먹 구구를 가르쳐주면 아이들이 구구단을 재밌게 익힐 수 있습니다.